오늘 성찬 예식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오늘 성찬식이라 오늘 느헤미야 강의를 잠시 중단하고 성찬에 관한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또 매 성찬 때마다 성찬의 말씀을 나누지 못하겠지만 기회가 되는 대로 성찬의 의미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현대교회, 우리 요즘의 교회들은 우리 성찬식을 1년에 두 번만 하지만 원래는 초대교회 때부터 모일 때마다 성찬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처럼 이렇게 우리 이렇게 요만큼 간에 기별도 안 가게끔 이렇게 주는 성찬이 아니라 식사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반찬 차려놓고 국 끓여서 거하게 먹는 그런 식탁을 우리는 먹지만, 유대인들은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빵, 그리고 포도주, 그리고 빵을 찍어 먹는 약간 시큼한 소스, 이게 전부입니다. 뭐 그 외에 조금 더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그것을 먹고 예배하고 매번 그렇게 했습니다. 왜 모일 때마다 식사를 같이 했는가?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또 한 가지는 결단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아마 성찬식 하실 때마다 저도 마찬가지로 나를 위해 돌아가신 그리스도의 죽음을 감사하고 다시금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래서 예전에 한 번은 청년 때였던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이 여기 말씀에 누구든지 자기를 살피고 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은 성찬에 참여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지난 한 주간 되돌아보니까 제가 너무 하나님 앞에 죄스러운 삶을 너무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이번 성찬은 건너 뛰어야 되겠다. 너무 죄스러워서 괜히 잘못 살피지도 않고 그러나 목사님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면 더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길래 또 참여해야 되나? 또 이렇게 또 마음이 또 바뀌기도 했고. 그래서 오늘 자기를 살핀다는 게 뭐고 주의 몸을 분별한다는 게 뭔가. 오늘 설교의 제목은 성찬을 먹을 수 없는 공동체라는 뜻을 오늘 어떤 의미로 바울이 사용했는가를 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매번 모일 때마다 이렇게 식사 교제를 했었습니다. 그걸 성찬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 내에 이런 식사 소식, 성찬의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그리고는 바울이 버럭 화를 냅니다. 우리 17절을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11장 17절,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리니, 같이 보시죠. 시작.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여기서 너희의 모임은 당연히 예배 모임, 성찬 모임. 예배와 성찬이 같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배 성찬이라고 해도 되고 성찬 예배라고 해도 되고, 어쨌든 이 고린도 교인들이 모이는 이 예배 모임이 유익하지가 않다. 근데 유익하지만 않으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해롭다는 거예요. 여러분, 해로운 거 버려야죠. 그러니까 이걸 하지 말라는 뜻인데 왜 이렇게 바울이 화를 내고 왜 이렇게 바울이 이렇게 강한 명령을 하시는가? 18절을 보시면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뭐가 있어요? 너희 중에 분쟁이 있구나 함을 듣고 어느 정도는 내가 예측을 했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그 소식을 내가 믿을 수 있는 소식으로, 왜냐하면 믿을 만한 사람이 나에게 전해준 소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우리 1장부터 쭉 보시면 처음부터 바울이 대차게 야단을 치죠. 너희 중에 이 분파가 있다. 아볼로파, 바울파, 심지어는 예수파. 그러면서 막 바울이 야단치죠. 좌우간 오늘 고린도 교회의 이 모임, 예배 모임, 성찬 모임, 오늘 우리도 지금 성찬식으로 하려고 오늘 모였습니다. 그래 오늘 모임을 우리가 우리 성찬식을 거행하기 전에 이 성찬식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공동체적으로 살펴야 합니다. 도대체 왜 바울이 이 성찬 중에 분쟁이 있다 하느냐? 한번 21절을 한번 볼까요? 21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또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여러분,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당시에 이 성찬의 풍습을 아셔야 이해가 되는 표현인데요. 그 당시에는 지금은 우리 교회가 예배 마치고 지하에서 식사를 하죠. 이 식사는 여러분 그냥 시간이 되시는 분들만 식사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초대교회는 예배를 드리기 전에 식사를 같이 하기 때문에 좋든 싫든 이 식사 모임을 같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지하에서 우리 주방 봉사하시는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정말 한 주간 메뉴를 정하시고 또 장을 보시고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성도들을 위해서 요리를 하셔서 나누어 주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당시에는 각자 가정에서 음식을 가지고 옵니다. 포도주를 가지고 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전부 다 직업이 다르고 사회적 위치도 다르다 보니까 소위 말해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퇴근 시간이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주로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많은 교회였습니까? 우리 고린도전서 1장 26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다. 너희들 출신을 보니 지혜나 능함, 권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뭐 세상적으로 백도 별로 없고 또 하나 문벌도 별로 없다. 집안이 시원찮다. 그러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구성원들이 사회적으로 어떻습니까? 상중하, 하에 해당된다는 것이죠. 바울이 이 얘기를 한 것은 고린도 교인들을 막 뭐 소위 말해서 팩폭이라 그러죠. <laughs> 막 이렇게 막 팩트 폭행을 해가지고 막 자존심을 뭉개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런 우리들을 사용하신다, 이런 우리들을 구원하신다 하는 것을 뒤에 설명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한 것이지만, 좌우간에 요 이야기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가정들의 이 사회적 소위 뭘 계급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 상황이라 그래야 되나요? 어쨌든 그거를 가늠해 봅니다. 그럼 고린도 교회 대부분은 소위 말해서 사회적으로 지위가 낮고, 그러다 보니 여러분 대체로 노동자 계급들이 많았겠죠. 여러분, 예배가 우리 뭐 지금이야 우리 주일날은 이제 오전 낮 예배지만 주로 이날은 저녁에 모이지 않습니까? 일을 다 마치고 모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분들이 예배 시간에 좀 일찍 올 수 있습니까? 그렇죠. 약간 시간적으로 여유 있고, 시간적으로 여유 있다는 뜻은 또 바꿔 얘기하면 좀 괜찮게 산다는 뜻입니다. 본인들이 그냥 쉴 때 쉬고 또 일찍 퇴근하고 싶으면 퇴근할 수 있는 그런 사장님 레벨. 나 먼저 가, 나머지 마무리해. 그러고 이제 갈 수 있는 부류. 그분들은 좀 넉넉하게 음식도 좀 어떻습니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빵도 상층의 빵, 포도주도 좋은 거, 이런 게 가져올 수 있겠죠. 그럼 그분들이 먼저 와서 예배를 준비하고 성찬을 준비하고 기다립니다. 누구를요? 예, 그 다음 성도들을 기다리는데, 여러분 예배에 늦게 오는 성도님들은 누구실까요? 약속 잘 안 지키고 게으른 분들일까요? 물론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이 당시 고린도 교인들의 이 사회적 신분을 고려했을 때 대부분은 뭐예요? 종일토록 일을 하고 주인이 시키는 일을 다 마무리하고 헐레벌떡 뛰어와야 하는 이 말단 사원들, 그리고 노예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니 그분들은 여러분 제대로 씻기를 씻겠습니까? 아니면 음식을 제대로 가지고 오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면 어떻습니까? 음식을 좀 잘 갖고 오시는 분들이나 좀 여유 있게 좀 좋은 상품의 포도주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불만이 생기겠죠. 아유, 저 친구들 기다려봤자 뭐 먼지 풀풀 나는 냄새만 풍기고 올 텐데, 또 그렇다고 뭐 빵 쪼가리나 제대로 가져오겠어? 뭐 자기 먹을 것도 못 챙기는 사람이 어떻게 또 성찬식에 뭘 가지고 오기나 하겠어? 또 우리가 준비한 거 나눠 먹을 거 아니야. 여러분, 먼저 온 부유한 성도들도 그런 불만이 있겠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그 먼저 여러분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이 그 내용입니다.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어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가져온 거긴 하지만 여러분, 그 만찬은 모두를 위한 식사입니다. 그런데 그 식사를 부유한 성도들이, 시간이 먼저 난 성도들이 먼저 와서 다 드신 거예요. 그 가난한 성도들이 와서 보니까 어떻게 돼요? 거나하게 취해 있고 벌써 이 빵 부스러기가 다 흩어져 있고 본인들은 배를 곪고 뛰어왔는데, 여러분 제일 속상할 때가 언제죠? 먹는 거 소외될 때. 그렇죠? 네, 먹는 거 소외될 때 그렇게 서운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렇게 전주에 왔더니 진짜 상이 거나한 밥상들이 많더라고요. 5,000원짜리 백반을 한번 먹으러 갔는데 반찬이 10개가 나와요. 이게 장사가 될래나 싶을 정도로 나와요. 참 인심이 좋구나. 여러분, 그렇게 잘 먹는 그 공동체가 있는데 거기에 소외가 된다. 여러분, 같이 잘 놀다가 갑자기 나 밥 먹으러 가 그러고는 3, 3, 5 가는데 나를 안 불러. <laughs> 그럼 여러분 뭐 하자는 거지? 이런 생각 들지요. 서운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여러분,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가족이란 말이에요. 식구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식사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주의 나라에 가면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있습니까? 그렇죠. 잔치자리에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해서 우리가 그 식사를 나누는 모습이 여러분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식탁에 우리 죄인된 우리를 초대하는 모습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주와 함께 영원히 먹고 마시고 왕노릇하고, 여러분 이런 모습이 마지막 때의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물며 교회의 모습에서 여러분 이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책망합니까? 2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이건 제가 부드럽게 얘기했지만 여러분 엄청 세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어서 하나님의 교회까지 와서 너희가 이런 식으로 성찬을 먹고 마시냐. 너희들의 하는 이런 행태는 두 가지가 문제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는 행위다. 그저 먼저 밥을 먼저 먹은 정도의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깊은 신학적인 문제가 너희들에게 있다. 깊은 영적인 문제가 너희들에게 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모욕을 가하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밥 한번 <laughs> 먼저 먹었다가 된통 혼나네요. 이게 뭐라고, 그렇죠? 배고파서 먼저 먹을 수 있는데 아마 한 번의 실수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반복적으로 이 고린도 교회는 이런 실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것은 누구를 모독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모독하고 또한 가난한 자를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업신여기는, 창피함을 주는, 형제를 업신여기는 행동이다. 그래서 바울은 단호하게 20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가 없다. 근데 저는 이 번역이 너무 좀 아쉽습니다. 너희가 함께 모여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다. 이건 너무 너무 말랑말랑한 번역입니다. 너무 부드럽습니다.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번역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너희가 지금 먹고 있는 이 만찬은 주의 만찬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너희가 지금 이렇게 음식을 차려놓고 주의 만찬이니 뭐니 그리스도의 몸이니 그리스도의 피니 부어라 마셔라 이렇게 먹는 것은 주의 만찬이 아니다. 근데 원어를 더 꼼꼼히 살펴보면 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정의 이 아니다라는 단어가 문장의 맨 앞에 나옵니다. 그럼 문장의 맨 앞에 나왔다는 건 뭐예요? 그렇죠. 강조하는 거예요. 급한 말을 먼저 하는 거예요. 아니야! 뭐가요? 주의 만찬이. 너희가 지금 먹고 있는 이런 식의 만찬은 주의 만찬이 아니다. 여러분, 엄청난 바울의 이 강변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이 제정하신 이 주의 만찬의 의미가 뭔 줄을 안다면, 그 신학적인 깊이가 어떤 것인지를 안다면, 너희가 이런 식으로 지금 교회를 멸시하고 가난한 자들을 부끄러워하는 방식으로 너희들이 먼저 갖고 왔다고, 너희들이 좋은 걸 갖고 왔다고 가난한 성도들, 늦게 오는 성도들을 기다리지 못하고 밥을 먹는 것, 성찬에 참여하면서 너희들끼리 부어라 마셔라 즐겁게 건배하면서 주의 몸을 기억하는 그런 만찬은 주의 만찬이 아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33절에 보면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기다려라. 이게 결론입니다. 왜 기다려야 합니까? 이 이유를 이제 바울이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성찬을 우리가 왜 함께 먹어야 됩니까? 성찬을 우리가 왜 먹습니까? 성찬을 우리가 먹을 때마다, 물론 매주 하면 좋지만 여러 상황상 우리가 1년에 두 번밖에 못하지만, 여러분 이 성찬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념을 하는 건 1년에 두 번이지만 우리 지하 식당은 매주 성찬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예배 마치고 꼭 성찬에 지하에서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밥이 부족하다는 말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밥이 남아가지고 이거를 맨날 우리 싸가는 일이 없도록. 그래서 우리 함께 오늘 이 성찬식을 오늘 이렇게 하지만 또 지하에서 이제 본격적인 성찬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성찬의 두 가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가 무엇인가요? 그리스도께서 살과 피를 우리를 위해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게 성찬의 첫 번째 의미지만 그건 50점짜리 이해입니다. 성찬의 나머지 50점짜리 이해가 결합이 돼야 여러분 100점짜리 성찬이 됩니다. 성찬을 지극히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해만 하면 안 됩니다. 아, 이 성찬은 나를 위한 것이고 나를 구원하신 것이구나. 이렇게만 이해하는 그 성찬은 몇 점이요? 50점. 그러면 나머지 50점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가 왜 죽었는가? 여러분, 그리스도가 나만을 위해서 돌아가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 돌아가셨지만 동시에 너를 위해서도 돌아가신, 즉 우리 모두를 위해 돌아가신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찬식에 여러분 빵을 한 덩어리를 가지고 초대교회는 이렇게 뜯어서 먹습니다. 하나에서 뜯는 것입니다. 왜요? 이 하나를 공유한다는 것입니다. 이 빵이 무엇을 상징합니까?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내가 함께 너와 내가 뜯어서 먹는다. 무슨 살인 <laughs> 식인이 아니라 상징적으로 우리가 나눈다는 것이죠. 너와 내가 함께 구원을 받았고 이 식사를 너와 내가 함께 함으로 우리는 뭐가 됐다는 뜻입니까? 그렇죠. 식구가 됐고 가족이 됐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밥을 같이 먹는 공동체, 그게 바로 가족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명절에 자녀들이 와가지고 여러분 딸랑 부모님께 봉투 하나 주고, 어이 엄마 아빠 바빠서 차라리 송금을 하지 뭐 하러 내려와요? 시간 들이고 돈 들일 거. 여러분 왜 내려옵니까? 1년에 한두 번이라도? 그렇죠. 같이 밥을 먹고 우리가 가족이 됨을 확인하고, 요즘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서 그런 시간도 부족하지만 그나마 그래도 명절이라고 그 먼 길 10시간씩 차 막혀서 달려오고, 그리고 같이 밥 한 끼 또 해서 먹이고 또 같이 나누는 그 의식. 너와 내가 가족이야. 내가 너 엄마고 아빠고 너가 내 자녀야 라는 것을 확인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명절에 엄마 나 차 막혀 한다고, 그려 내가 먼저 밥 다 먹고, 여러분 뒤늦게 자녀가 왔는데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려면 뭐하러 오라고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교회는 확장된 가족 아닙니까? 그리고 그 예배 때마다 우리가 성찬을 나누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중보기도가 요한복음 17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17장에 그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이 여러분 무엇이든가요? 여러 가지를 기도하셨지만 전체적으로 17장을 아우르는 핵심적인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한번 보시면 요한복음 17장 11절, 거룩하신 아버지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또 요한복음 17장 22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요한복음 17장 22절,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요한복음 17장 23절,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많이 무엇을 위해 기도하신 것입니까? 하나가 되게. 여러분 예수님도 그렇게 하나가 되도록 기도하셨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하나됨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성찬은 단순히 나 하나 구원하시려고 십자가 지신 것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를 차별 없이 구원하셨음을 식사를 나눔으로써 너와 내가 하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동시에 확인하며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너와 내가 다르고 너와 내가 생긴 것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너와 내가 직업도 다르고 여러모로 다르지만 우리가 예수의 피로 예수의 죽음으로 하나가 되지 않았냐. 그래서 내가 너를 용납하고 내가 너를 가족으로 형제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품겠다라고 하는 서약과도 같은 식사가 성찬의 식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찬의 자리는 하나됨을 확인하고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자리. 그런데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책망했던 건 무슨 책망입니까? 너희의 식사가 성찬이 아니다. 왜요? 지금 우리가 살핀 대로 자기들 원하는 대로 먹고 자기들끼리 먹고 자기들끼리 마시고 가난한 자를 멸시하고 늦게 오는 자를 멸시하고, 나아가서 그것은 이 성찬을 제정하시고 성찬을 위해 십자가를 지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하나님의 교회를 멸시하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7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여러분 여기서 죄라고 번역된 단어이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심판입니다. 여러분, 주의 떡과 주의 잔, 즉 성찬을 합당하지 않게 먹는 것, 그것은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보여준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처럼 이런 식으로 성찬을 먹는 것은 너희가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고린도 교인들이 이런 식으로 성찬을 먹고 마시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셨는가? 바울이 여러분 한 가지 예를 드는데 제가 읽어봐 드리면 30절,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 죽은 자도 적지 아니하지 않냐. 여기서 그러므로라고 하니 무슨 뜻입니까? 너희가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모욕하고 성도들을 멸시하는 그런 예배와 그런 성찬을 드렸는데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냐. 그래서 너희를 심판하신 게 뭐냐? 너희 중에 약한 자, 병든 자, 죽은 자가 이렇게 많은 것이다. 가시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성도들을 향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바울이 화가 났으면 자신이 세운 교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이렇게까지 책망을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전서 11장 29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자기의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이다. 여러분, 교회를 멸시하는 자, 성도를 멸시하는 자를 누가 심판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찬 예식을 거행하면서 먼저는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하심을 감사하고, 둘째로는 우리가 한 가족 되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하고 다시 한번 결단하셔야 여러분 이 성찬의 의미가 몇 점입니까? 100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찬을 먹고 마실 때마다 우리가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 교회의 성결함을 위해 여러분 애쓰고 노력하겠다는 서약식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